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저랑 같이 분석해볼 종목은요, 바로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입니다. 지금 국내 증시에 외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와주면서 국내 증시도 바닥에서부터 잘 올라와주고 있고요. 특히나 이 상승세의 힘을 끌고 가는 게 바로 로봇 관련주와 그리고 에이아이인데, 로봇 관련주 중에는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연일 강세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사 일 전에도 레인보우 로보틱스 주가 전망이라고 하면서 일월 삼십일일 날 영상을 하나 찍어 올려드렸는데요. 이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일 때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잠깐만 한번 들어보세요. 성이 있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주당 주가가 삼십만 원이잖아요. 오십만 원까지 뭐 가게 될 경우 주당 단가가 비싸지게 되면 뭐 나중에 무상증자 계획이나 뭐 액면 분할 이런 것도 또 호재로서 추가 상승 모멘텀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유자분들은 아직은 저는 팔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 월봉으로 보시 자, 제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팔 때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아직도 일억부터 삼십만 원에서 지금 삼십팔만 원까지 삼십 퍼센트 가까이가 올라왔지만 아직도 팔 때가 아닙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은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다시 한번 한 오십만 원 정도까지도 저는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호재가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일단 수급적인 측면에서 외인들의 매수세가 계속해서 받쳐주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요, 이 삼성전자 휴머노이드 개발 본격화에 따라서 신고가를 지금 계속해서 가고 있죠. 자, 삼성전자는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최대 주주 지위를 확보하면서 본격적인 로봇 사업에 뛰어들어서 지금 삼성전자가 인수한 대장주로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어마어마하게 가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지금 핸드폰 무선 사업부도 그렇고 반도체도 그렇고 가전도 그렇고 지금 싹 다 밀리고 있기 때문에 목숨 걸고 사활을 걸 수밖에 없는 게 바로 이 로봇 사업이다. 그리고 하나 더 에이아이. 지금 이 샘 올트먼 오픈 에이아이의 씨이오와 이재용 그리고 손정의가 에이아이 삼국 동맹을 하면서 삼성 사옥에서 첫 삼자 회동을 가졌습니다. 칠백삼십 조짜리 미국 스타게이트 사업에 한국이 왜 참여를 못하겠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투자 제안을 손정의와 샘 올트먼이 이재용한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그룹 회장, 샘 올트먼 오픈 에이아이 최고 경영자가 삼성전자 서초사옥에서 만나서 인공지능 에이아이 협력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손 회장과 올트만은요, 약 칠백삼십조 원을 투입해서 미국의 초거대 인공지능 인프라를 구축하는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를 제안했다. 누구한테? 바로 이재용한테. 그래서 결국에는 이 로봇이라는 것도요, 로봇만으로 갈 수가 없는 게 에이아이가 묻어 있어요. 에이아이 로봇이잖아요. 그래서 로봇도 에이아이와 연계될 수밖에 없는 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로봇 관련주의 테마는 계속해서 강세를 예고합니다. 그래서 보유자분들은 지금 계속해서 더 상승할 때까지 보유해도 된다. 아직도 팔 이유가 없다. 물론 단기적으로는 지금 단기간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런 상승이 있으면 이런 조정과 횡보도 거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또 한 번 횡보가 있을 수 있으나 단파 상승이 또 한 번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로봇 관련주 중에서 내가 만약에 신규로 진입할 거면 지금 이렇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고점이기 때문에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다. 그래서 제가 후발주자들 들어가시라고 후발주자 관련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 요 후발주자에 대해서 또 한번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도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지금부터 제가 본격적인 영상을 좀 시작하기 전에요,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수익을 내고 있는 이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 방이 있어서 잠깐만 좀 안내를 드리자면요, 저 진도진이가 직접 운영하면서 직접 종목 발굴해서 이렇게 추천드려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이월달 주도 섹터 매매로 빠르게 빠르게 순환하는 순환매 종목들을 추적해갖고 수익을 봐야 합니다. 우리 작년에 얼마나 많이 힘들었습니까? 작년에 손실 본 거 이렇게 지금 시장이 받쳐줄 때, 기회를 줄 때 우리가 전부 다 만회하면서 손실 복구와 계좌 복구를 해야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국장도 점점 힘을 받아가면서 올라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최근에 단기로만 수익 완료한 종목들이 이렇게나 많고요. 뭐 신원, 에스오에스레, 엠팔십삼, 에이럭스 대도, 셀바스 에이아이, 샌즈랩까지. 이 샌즈랩 같은 경우 가장 최근에 수익을 본 종목인데 어떤 식으로 좀 진행되는지 잠깐만 보여드리자면요. 자, 제가 이거는 언제 추천드렸냐면 일월 삼십일일이었습니다. 일월 삼십일일 날 여러분들 자 보세요. 이날 제가 셀바스 에이아이도 에이아이 관련주 하나 추천드려가지고 이때 칠 퍼센트 이상에서 수익 보라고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수익 내신 분들이 이렇게 따봉 하트도 눌러주신 거 보고 계신데 이날 셀바스 에이아이 수익을 보고 제가 어떤 종목을 이렇게 추천을 드렸냐면은 자, 일월 삼십일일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오늘 셀바스 에이아이 수익을 완료했으니까 신규로 샌즈랩 잡아보자. 에이아이 다음은 제가 보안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도 에스피지 보고 있었는데 바로 가버려서 보안주를 한번 진입해 보겠다라고 샌즈랩을 제가 얼마에 추천드렸습니까? 바로 팔천팔백오십 원. 일월 삼십일일이면요. 자, 일월 삼십일일이 어디냐? 일월 삼십일일이면은 제가 요때 있죠. 요때 팔천팔백오십 원 요 구간에서 추천을 드리기 시작을 한 겁니다. 요 구간에서. 그리고 나서 바로 샌즈랩이 월요일날 이렇게 상승해 주면서 제가 샌즈랩은 언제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이월 삼일날, 이월 삼일날 샌즈랩 현재 수익률 십 퍼센트를 돌파했다. 십 퍼센트 이상에서는 자율 익절하시라고 하면서 이월 삼일 열두 시 삼십이 분 요렇게 지금 급등했을 때 있죠. 요 급등 타점에서 제가 매도 타점을 주고 요 눌림 타점에서 매수 타점을 드린 겁니다. 여기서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라고. 그래서 우리는 단기간에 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챙겼고요. 자, 오늘 또 샌즈랩 수익 완료했으니까 제가 로봇 관련주 후발주자로 여러분들께 한 종목 추천을 드렸죠. 자, 그 종목은 제가 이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힘들고요. 우리 멤버십 전용 가족방에서만 제가 오늘 진입했는데 벌써 이 퍼센트 정도 수익권이라고 이렇게 말한 거를 좀 가려놓고 보여드릴게요. 왜냐하면 제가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이 있는데 영상에서 무료로 공개해버리면 멤버십 회원님들이 막 노발대발합니다. 그래서 영상에선 공개하기 힘들고요. 자, 제가 이렇게 장중에 실시간으로 올라갈 만한 종목, 수익 볼 만한 종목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까지 가격 전략을 정확히 잡아드리는 이 멤버십 전용 진도진의 텔레그램방 가족방이 있는데, 이월 달에 지금 시장 이렇게 반등하려고 할 때 주도 섹터 매매로 손실 복구와 계좌 복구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동안도 이렇게 시장이 어려울 때, 자, 일월부터 이월 그리고 십이월까지 해서 단기 종목으로 정말 많은 수익을 실질적으로 드렸고요. 지금 보유 중인 종목들도 자, 대북 관련주 두 종목이 있습니다. 자, 관세 먼저 해결하고 트럼프 김정은 북미 대화 이야기 나오면 엄청나게 급등을 할 겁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두 종목 아직 매수가 부근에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확인 가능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또 중장기로 봐도 되는 종목 우주항공 관련주 요 종목도 하나 지금 들고 가고 있고 포트폴리오를 제가 공개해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로봇 관련주는 지금 우리 두 종목 들고 있는데 한 종목은 벌써 칠 퍼센트 정도 수익 중이고 요거는 제가 오늘 드린 겁니다. 오늘 드려서 벌써 이 퍼센트인데 아, 내일 오시면 요런 것들 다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이월 달에도 저와 같이 큰 수익을 좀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전용 진도진의 가족방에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이 가족방을요 한 달에 십만 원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삼 개월 하게 되면 오만 원 할인해서 이십오만 원에 여러분들 이 멤버십 전용 진도진의 가족방 이렇게 제가 장중에 실시간 브리핑도 해드리고 종목 추천도 드리고 있는 요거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보시면 제 핸드폰 번호 오픈해 놨습니다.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요. 나 가족방 입장 신청하겠다. 가족 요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답장으로 가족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랑 방법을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거고요.
장중에 실시간 단타도 진행하고 스윙도 진행하고 중장기까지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제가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를 사칭하는 이 사기꾼 놈들이 너무 많은데 이 사칭으로 피해보는 일 없도록 얘네들은 막 엄청난 몇백만 원, 몇천만 원 이렇게 요구하는 데도 많습니다. 저는 이런 거액으로 안 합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이들이 절대 따라할 수 없는 저렴한 금액으로 평생 운용을 하고 있고요. 따라만 해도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가격 전략 전부 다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장 내일부터라도 시장 돌아가는 상황도 배우면서 또 주식 교육도 받으면서 종목 추천까지 받아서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진도진이 운영하는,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가족방 멤버십 전용 텔레그램방 들어와서 함께 하실 분들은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로봇 후발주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알에스 오토메이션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요 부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자, 요 당시에 제가 자, 사 일 전 영상 제가 일월 삼십일일 날 레인보우 로보틱스 말씀드리면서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말씀드렸죠. 뭐라고 말씀드렸는지 잠깐만 들어보세요. 알에스 오토메이션도 이백사십일 선을 뚫어주었다가 여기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요 박스권 상단을 돌파해 준다면 다시 한번 슈퍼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자, 슈퍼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했는데, 자, 제가 이 만 육천오백 원 부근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가면서 추세를 이쁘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요 구간에서 다시 한번 조금 흔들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요 구간을 버텨낸다면 이제 다시 한번 도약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알에스 오토메이션이고요. 에스피지는 제가 말씀드리자마자 엄청나게 잘 갑니다. 에스피지도 제가 요 구간에서 우리 멤버십방에서 여러분들께 언급을 드렸는데 이미 날아가 버려서 요거는 좀 기회를 놓쳤고, 자, 그 다음에 오늘 이 클로봇이라는 종목이 상한가를 쳤습니다. 상한가 간 종목을 이 여러분들께 매수하라는 소리가 아니라, 자, 이거를 보고 우리가 다음 순환매를 찾자, 비슷한 로봇 관련주로 찾자라는 건데, 클로봇은 지금 삼성전자의 미국 스타게이트 협력으로 로봇 사업 도약하나라고 하면서 오늘 클로봇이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 이 클로봇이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내일 또 갭 뜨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달릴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상따하라는 게 아니라 씨메스 같은, 같은 신규 상장주지만 이쁘게 이십일 선과 십일 선 타고 잘 올라오는 종목을 공략을 하자는 겁니다. 이런 종목은 지금 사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해주면서 요 결국 전고점 이상도 저는 뚫어줄 종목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종목 매수하라는 거예요. 시메스는 지금 이 지능형 로봇 자동화 솔루션 날개 달까면서 이 기사들이 나오고 있는데, 로봇 분야는 그동안 미국의 테슬라, 엔비디아 등 빅테크 기업과 중국에서만 주도하던 테마였는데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전자가 자회사로 편입하면서 반도체 공정에 로봇을 도입할 계획을 내놓으면서 지금 판도가 달라졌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우호적인 시장 전망이 지능형 로봇 시장 규모가 엄청나게 capa가 연평균 삼십팔 점 오 퍼센트씩 상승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씨메스에도 지금 집중을 해야 된다. 그리고 씨메스도 삼 거래일 동안 매도를 해오던 외국인들이 오늘 드디어 매수세로 돌아서면서 이 기관들은 계속 꾸준하게 모아가고 있죠. 외인과 기관들이 계속해서 산다는 건 앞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지금 단기로 이렇게 눌러줄 때 요 부분에 사서 전고점까지만 먹어도 여러분들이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단기적으로도 이런 식으로 종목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어느 정도는 영상에서 알려드렸지만 실질적으로 이런 식으로 종목을 찾아서 뭐 샌즈랩, 셀바스 에이아이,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로봇 관련주 우리는 이미 두 종목 정도 들고 있다고 했죠. 훨씬 더 안정적인 종목, 요 종목은 제가 오늘 추천드렸는데 이 퍼센트 정도 벌써 수익권이에요. 내일 사도 됩니다. 내일도 이 종목 사도 되니까 확인하고 싶다, 요 종목도 좀 확인하고 싶다 하시면 우리 멤버십방 들어오시면 이 모자이크 없이 여러분들이 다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들어와서 수익 보면서 주식도 배워가면서 이런 흐름을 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이 진도진 대표가 직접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 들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신청하는 방법은 너무 간단하죠. 아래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구삼 오칠칠공 번으로 가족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한 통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요 주식박사 진도진 요 채널에도요 정말 좋은 종목, 유망한 종목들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 국내 증시 위주입니다. 제가 원래 본 채널 주식사바 진, 주식 사 번 타자 진도진에는 이차전지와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그리고 요즘 제가 미국 주식도 하고 있어서 미국 주식까지 요런 종목들 위주로 올려드릴 거고요. 주식박사 진도진에는 뭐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뭐 대북주라든지 방산이라든지 이런 유망한 테마 섹터의 국내 주식 위주로 종목들을 분석해서 올려드리면서 추천까지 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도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아시겠죠?